히브리서 4장 16절에 보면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오늘을 살리는 것이 나의 최고 전도입니다. 이게 나의 최고 미래가 됩니다. 지금 계속 지난주에는 우리 네피림 시대, 종교시대, 문화시대, 정신질환 시대를 살릴 미래 지도자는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그 미래를 살리기 전에 내 과거부터 살려야 돼요. 이게 미래 지도자의 시작입니다. 과거를 못 살리면, 내 과거에서 못 빠져나오면, 지난주도 말씀을 드렸지만 절대 내 자신 변화 못 시킵니다. 안 바뀌어요, 내가. 아무리 훈련받고 아무리 메시지 들어도 실제 내가 과거를 못 살리면, 과거에서 못 빠져나오면 나 자신을 못 바꿉니다. 가문 못 바꿉니다. 그대로 따라가야 돼요. 현장 못 바꿉니다. 절대 세상 못 바꿔요. 그죠? 내 과거부터 살려내야, 내 과거에서 빠져나와야 나 자신도 살리고 가문도 살리고 교회도 살리고 현장도 살리고 세상도 살리고 세계도 살리는 거예요. 자, 지난주 메시지를 놓치면 안 돼요. 내가 과거에서 못 빠져나오면, 내 과거를 못 살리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네. 자꾸 내가 팩트를 따져요. 그게 팩트가 아닐 수 있는데, 그죠? 그게 사실이 아닐 수 있는데 자꾸 내가 팩트를 따져요. 상황이랑 여러 가지 상황이 있잖아요. 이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는데 자꾸 팩트를 따져요. 과거에 못 빠져나오면 이렇게 돼요. 그러다가 뭐예요? 요거를 놓쳐버려요. 본질을 놓쳐버려요. 과거에 못 빠져나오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꼭 잡으셔야 돼요. 예, 과거를 살려낸 사람은요, 과거에서 빠져나온 사람은요, 뭐합니까? 팩트 따지지 않습니다. 뭐예요? 복음 붙잡고요. 그죠? 기도 속에서 반드시 이거 찾아냅니다. 이게 진짜 팩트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팩트예요. 그죠? 팩트 따지고 있지 않다니까요. 이 사람 저래. 저 사람 이래. 이건 이러면 안 돼. 지금 저래야 돼. 교회가 이러면 안 돼. RS가 이러면 안 돼. 저 사람 저러면 안 돼. 이건 이래야지. 왜 이건 이렇게 안 해서 이렇게 되고. 팩트 따지다가 이러면 본질 다 놓쳐버린다. 과거에 못 빠진 사람이. 그러다 본질 놓쳐버려요. 과거를 살려낸 사람은요, 복음 안에서 복음을 붙잡고 반드시 기도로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내요. 그게 진짜 팩트예요. 사도행전 1장 1절입니다. 이게 내 과거를 살리는 거예요. 자, 내 과거를 못 살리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못 벗어나요. 과거 습관이 있습니다. 여기서 못 빠져나와요. 요 과거 습관 그대로 가지고 여러분들 뭐합니까? 계속 내 생각을 가지고 모든 것을 판단해. 내 생각이 맞으면 되는데 틀렸단 말이에요, 대부분. 계속 내 과거 습관을 가지고요. 내 생각을 가지고 계속 판단. 사람 소리를 듣고요. 그걸 가지고 계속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나 과거를 살려낸 사람은요, 뭡니까? 하나님에 의해서 말씀 가지고, 그죠? 기도 속에서 나오는 것을 가지고 모든 것을 분별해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과거 습관은 그대로 있으면서 내 생각 가지고 다 판단하고 이런 사람 너무 많아. 과거에서 못 빠져나온 거야.
진짜 여러분들이 과거 살리는 사람은요, 하나님에 의해서 말씀을 가지고 기도 속에서 모든 것을 분별해내는 거예요. 판단 아니에요. 분별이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합니까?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이루는 것을 선택한대. 이해됩니까? 사도행전 1장 3절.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거 안 돼요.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과거를 못 살려내고 과거에서 못 빠져나오면요, 자꾸 여기에 매요. 일 시키죠. 이래 매요. 이래 빠져버려요. 그죠? 이래가지고요, 처음에는요, 예? 힘나서 막 하다가요, 나중에 자기 한계 만나버려요. 과거에서 빠져나온 사람은요, 뭡니까? 일이 생기죠. 내게 일이 맡겨지죠. 절대 우선순위 바꾸지 않습니다. 우선순위 딱 고정시켜요. 뭐합니까? 요 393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과 보좌의 능력과 성령의 능력, 그죠? 요걸로 항상 먼저 언제든지 성령 충만 속에서 모든 건 나와요. 요걸 먼저 해. 근데 과거에서 못 빠져나온 사람은요, 일 시키죠. 이래 빠져버려요. 이래 매여버려요. 이래 지쳐버려요. 이게 이거 아닙니까? 1장 3절, 1장 8절. 그죠? 내 과거를 살리는 방법 하나밖에 없다니까요. 진짜 1장 1절, 1장 3절, 1장 8절 이걸로 답 나버려야 돼. 자, 요 과거에서 못 빠져나오니 좀 전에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을 누리고 오늘을 살리는 것이 나의 필수요. 오늘을 누리고 오늘을 살리는 것이 나의 뭐죠? 최고 사명이요.
근데 오늘의 실패해버려요. 과거에서 못 빠져나오니 팩트 따지다가 본질 놓쳐버리고 과거 습관 그대로 가지고 내 생각 가지고 다 판단하고 사람 소리 그대로 듣고 그것 갖고 다 판단하다가, 그죠? 하나님 나라의 일 전혀 못 보고 일 하다가 우선순위 다 바꿔버리고 일에 빠져버리고 이러니 어떻게 됐어요? 오늘을 누리고 살리겠어요? 아, 무슨 미래 지도자. 당장 내 오늘이 안 되는데. 그죠? 그러니까 요러니까 내가 자꾸 여기 속는 거예요. 현실에만 속습니까? 예? 내 현실에 속아. 내 현실에 속는 내가 현장 가니 또 현장에 속아. 그죠? 또 오늘에 속아. 더 중요한 거는 지금에 속아. 오늘이 복음화가 안 돼. 과거에서 못 빠져나오니. 근데 렘넌트는요. Remnant 7명은 이게 있었다니까요. 오늘의 눈이 있었어요. 안 흔들릴 테니까. 여기 안 흔들릴 테니까요. 그죠? 이 속에서 많은 하나님의 계획된 축복과 응답을 찾아낸 거예요. 왜요? 오늘의 눈이 있었다니까요. 그게 뭡니까? 여러분들 이게 이제 없어요. 요거 이 눈 없이 하루 살아가는 거예요. 그죠? 맨날 듣는 이야기시죠? 정말 기도 속에서 이걸 붙잡고 있는 사람은요, 그냥 들리지 않습니다. Remnant 7명요, 요 세 가지 눈이 열렸다니까요. 그죠? 하나님 나와 함께. 그러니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혼자 있을 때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고 계심을 알고 있기 때문에 뭐 했습니까?
영적으로 집중했다니까요. 그죠? 보이니까. 자, 이러니 뭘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요? 오늘의 기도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죠? 임마누엘을 봐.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있음을 봐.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함께 있을 때는요, 많은 사람, 틀린 소리, 맞는 소리 듣잖아요. 그 소리 가운데 여러분들이 뭐예요? 틀린 소리 속에서도 맞는 소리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뭘 탁 잡아냅니까? 메시지요. 왜요? 모든 사람과 하나님이 나와 모든 사람과의 만남에 하나님이 함께 하셔. 그러면 이 사람을 내게 오늘 붙였다. 뭔 말이에요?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그걸 찾아내는 거예요. 왜요? 이게 보이니까. 그러니 여러분들이 뭘 여러분들이 다 붙잡습니까? 오늘의 말씀. 그죠? 자, 원네스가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뭐예요? 문제 왔을 때, 여러분들이 사건 만났을 때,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뭐합니까? 이걸 찾는 겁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는 거예요. 왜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뭐가 딱 나옵니까? 내가 하나님의 계획을 알았단 말이에요. 오늘의 전도 증인이니까요. 여러분들 오늘이 있는데 이 세 가지가 없는 거예요. 기도, 말씀, 전도. 자, 여러분들이 여기 딱 보이면 어떻게 됩니까? 드디어 오늘 속에서 여기 딱 보인다니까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이 딱 보인다. 다른 사람 못 보는데 나는 보인다니까요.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날마다 여러분들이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이랬잖아요. 그죠? 오늘 하나님이 예배해 놓으신, 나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축복, 보여요. 오늘 하나님이 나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응답 보여요. 오늘 하나님이 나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성공 보여요. 그러면서 뭐가 보입니까? 모든 현장, 그죠? 모든 사람, 모든 일이 전부 뭐요? 응답으로 보여. 응답으로 누려져요. 자, 이러니 뭐가 나옵니까? 야, 이전에 내가 없었다니까요. 오늘의 감사가 다 나와. 내가 뭘 딱 붙잡아요? 오늘의 증거를 딱 붙잡아. 내가 이전에 오늘의 증거가 없었다니까요. 드디어 내가 오늘의 증인이 돼요. 맨날 과거의 증인이죠. 내가 옛날에 이랬다. 내가 옛날에 이 은혜 받았고, 내가 예수만 이렇게 만났고, 내가 옛날에 예수 만나서 이렇게 은혜 받았고. 맨날 과거의 증인이라. 오늘의 증인이다. 동문들 알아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러면 오늘의 응답이 다 와요. 여러분 오늘 어떻게 바뀝니까? 갈보리산의 오늘. 뭔 말이에요? 드디어 진짜 여러분들이 답이 나온다니까요. 뭐죠? 요한복음 19장 30절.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었다. 이거를 내가 매일 확인하면서 가는 거야. 이 답이 나와. 왜요? 하나님 준비해 놓은 게 다 보여. 모든 현장, 모든 사람, 모든 일이 전부 응답으로 보여. 그래서 오늘 감사해. 오늘의 증거가 있어. 오늘의 증인데 왜요? With, 임마누엘, oneness가 보이니까. 다 끝났네. 이때 여러분들에게 오는 응답이 뭡니까? 오직 응답이 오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오직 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문제, 현장, 모든 것 속에서 여러분들 뭡니까? 오직을 찾아낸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뭡니까? 네, 드디어 여러분들이 감람산에 오늘을 살아간다니까요. 뭐죠? 매일 이거를 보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내가 이거를 누리는 거예요. 내 학업에, 내 산업에, 내 직업에, 내 삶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일어나는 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받는 응답이 뭡니까? 절대 다른 사람들이 따라올 수도 없고 흉내낼 수도 없는 유일성의 응답. 세 번째 응답이 옵니다. 뭐죠? 마가다락방에 오늘을 산다니까요. 드디어 여러분들이 뭡니까? 그야말로 25 능력 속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25 능력에 잡혀버리는 겁니다. 이때부터는 나가 아니요. 이전엔 나로 살았는데 이때는 내가 아닙니다. 내 하나님의 능력에 끌려가 살아. 하나님의 능력에 잡혀 산다니까요. 이러니 어떻게 됩니까? 많은 사람을 살리는 여러분들 뭐요? 재창조의 응답. 그래야 미래 지도자로 세워진다니까요. 그래서 결론입니다. 한 단어를 더 꼭 잡으세요. 여러분들이 이를 위해서 매일 해야 될 거. 히브리서 4장 16절에 이 말이 나오죠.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뭐요? 놓치지 마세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 여러분들 오늘 이 언약을 잡는 하나님의 축복을 기도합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언약 딱 잡으세요. 끝. 히브리서 4장 16절. 우리 동문들과 재학생들이 오늘을 살려내는 최고의 전도자로, 그래서 미래까지 살려내는 최고의 미래 지도자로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언약을 가지고 내 과거를 살려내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오늘이 with 임마누엘 oneness를 누리는 응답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오늘의 기도, 오늘의 말씀, 오늘의 전도가 살아나게 하여 주옵시고, 그 사문을의 축복에 증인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우리 동문들과 우리 재학생들을 축복하여 주사 날마다 날마다 이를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